그러면 테스트로, 아, 이게 아니지. 어, 에이.
음.
우리가 카드 삭제 기능을 넣기로 했잖아.
그치, 그거 볼륨 때문에 걱정했는데 결국 넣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덱 빌딩 게임은 카드 삭제해서 덱을 압축하는 게 꽃이란 말이지.
덱 압축이 근본이니까. 그치, 그게 낭만이지.
그래서 삭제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데 잠깐 와볼래?
음. 벌써 만들었어? 와, 씨, 개빠르네?
만들긴 했는데 뭔가 문제가 있어.
오케이, I'm back. 진한 마크 작업의 향기. 세 달 만인가? 이렇게 나왔어.
일단 개발자 태그를 달아줄게. 어, 그리고 직접 체험해봐야 되니까 여기로 들어와봐. 여기 들어가. 어, 어, 맞아. 나 크리에이티브지. 포탈 한번 찍고 왔어?
포탈 어디?
포탈에 여기 들어갔다 나와.
들어가라고?
개발자 태그 달아놔서 이동 안 되니까 일로 나와 다시.
오케이, 나왔어. 오, 개발자 태그는 안 들어가는구나.
그리고 여기가 덱이거든. 일단은 여기 있는 걸 연동받아서 쓰는 시스템이란 말이야. 덱 자체가.
음흠. 안 열려.
열릴걸?
안 열려.
아, 오피를 안 줘서 그런가?
오케이, 열림.
이거 스폰 그거 때문에 그런가 보다. 버전 올리면서.
암튼 올림, 열림.
자, 그리고 가만히 있어봐. 건들지 말고. 자, 이제 카드를 클릭하면 하나가 없어질 거야.
검이 많으니까 검을 하나 없애자.
뭔가 이상하게 없어지지.
어, 뭐지?
두 칸이 사라진단 말이야, 지금.
이상한데?
그리고 똑같은 명령을 한 번 더 주면 앞에서부터 하나씩 없어져.
<laughs> 카드 삭제는 맞는데. 삭제는 맞는데, 어, 삭제, 어? 어, 흥미롭네.
지금 이따위라서 손봐야 될 곳이 아직 많다.
원 플러스 원 이벤트잖아, 지금. 딱 상점을 가. 난 카드는 이걸 지우겠어. 오, 당신 손에 하나가 더 있군요. 같이 지워드리죠. 무료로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잘못하면은 덱이 영장이라서 싸울 수 없게 돼.
쳐맞다 끝나는 거잖아.
그치. 아무튼 그런 버그가 있다.
<laughs> 아, 개웃기네.
그리고 나는 이제 또 갈려야지.
그치? 열심히 갈아보자고. 화이팅! 마크는 망게임이야.
파이팅.
끝!